우리나라 전역에 가을비가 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은 구 일 오후 세 시 강수 레이더 영상입니다. 대부분의 지역에 시간당 이에서 삼 밀리미터 수준의 비가 오고 있는 가운데 경기 일부 지역에 시간당 오 밀리미터가량의 비가 오면서 차츰 빗줄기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백령도 부근에 보이는 붉은색에서 보라색 계통의 강수는 시간당 이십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강수량대를 나타내고 있는데 이동시간을 계산하면 저녁 여섯 시에서 일곱 시경 서울 지역을 통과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 구름대가 통과할 때 많은 비와 돌풍이 발생할 것으로 보이며 수도권과 강원, 충청, 전북 및 경북 일부 지역에 영향을 미칠 전망입니다. 한 세 시 영상입니다. 우리나라 충청 이남 지역은 대체로 회색 계통의 하층운대가 유입되고 있고 충청 이북 지역은 중하층운대뿐 아니라 상층운대의 구름이 유입 및 생성되고 있습니다. 중국 내륙 지역의 구름 분포를 보면 많은 구름이 위도 삼십삼에서 삼십사 도 부근에서 동진하다가 서해상에 이르러 갑자기 북북동진으로 방향을 바꾸고 있는데 이것은 상층 편서풍대의 흐름에 좌우되기 때문입니다. 한편 만주 지역에서 많은 구름들이 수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지역의 상층 오백 헥토파스칼 면까지 콜드 코어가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저기압이 강화되면서 구름들도 같이 세력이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구 일부터 십 일까지 예상도입니다. 저녁부터는 강한 강수대가 형성되어 중북부 지방에 다소 많은 비를 뿌리겠으며 십 일 새벽부터 주 강수대는 우리나라를 빠져나가겠습니다. 중국 내몽고 부근에 위치한 시베리아 고기압은 빠른 속도로 남하하고 있어 십 일 아침 아홉 시경에는 중국 후난성 창사 부근에 그 중심이 자리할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고기압이 남하하면서 십 일 아침부터 우리나라는 북서풍이 강하게 불고 서해상에 비구름대가 많이 형성되어 수도권과 충청, 호남, 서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비바람이 몰아칠 전망입니다. 이 비구름대는 저녁부터 약해지겠고 십일 일부터 중국 내륙으로 내려온 고기압이 동북동진하면서 빠르게 우리나라에 접근해 차츰 맑은 구역에 놓이겠습니다.